인사 부탁드려요.
네, 범인은 바로 너. 네, 또 출연을 했던 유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종민 씨.
네.
예, 예, 시즌 2까지 이렇게 또 함께 하게 돼가지고 저도 너무 영광입니다. 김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승기 씨.
네, 범인은 바로 너 시즌2에서 새롭게 합류한 허당 탐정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영 씨.
네, 안녕하세요. 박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세훈 씨.
네, 안녕하세요. 엑소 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정 씨.
네, 막내 탐정 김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강호동 씨와는 참 많이 작품을 하셨고요.
네.
그렇죠?
예, 그럼요.
편안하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편안하게 그리고 심지어 그 엑스맨에서는 두 분을 또 함께 했기 때문에 두 분이 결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가요?
<laughs> 네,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저와 이제 강호동 형님이 같이 방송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재석이 형님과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색다르게 봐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그 호동이 형님과 방송을 오래 했지만 늘 한 번쯤 또 재석이 형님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건, 저는 이제 두 정말 대한민국을 예능계를 책임지고 계시는 두 분께, 두 MC께 늘 수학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배워보고 싶었었거든요.
네.
근데 뭐 그렇다고 뭐 호동이 형한테 다 배웠으니까 이제 뭐 그런 게 아니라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모든 후배들이 다 존경하고 정말 최고라고 하는 우리 재석이 형님과 함께 와, 과연 나도 옆에서 한번 하면서 정말 좀 오랫동안 같이 형하고 호흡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가지고 사실 이 범바너 시즌2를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네, 재석이 형님이 하는 프로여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유재석 씨였군요. 네. 자, 그렇다면 강호동 씨와 유재석 씨 두 분이 굉장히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어떤 점이 유재석 씨의 가장 강점입니까?
재석이 형님은 그 제가 막 지금도 고민이 많지만 그 당시에 촬영할 때도 고민이 되게 많은 시기였거든요. 예능을 하면서 어떤 고민들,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결책을 조금 알려주시고 경험담이나 이런 거를 정말 많이 공감하면서 이제 해주시죠.
네?
그렇다고 호동이 형은 공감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예,
<laughs> 그렇죠. 굉장히 조심스러운
깜짝
와, 이게
부분이지만, 그렇죠.
놀랐네.
굉장히 어려운 대답인데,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강호동 씨도 공감을 하지만 더 깊이.
예, 여러분, 공감 많이 하시죠. 네, 호동이 형님의 조언 스타일은 이렇게 크게 아, 괜찮다, 하면 된다, 약간 뭐 이렇게 해주시는 거 스타일이시라면 재석이 형님은 그 어떤 답을 조금 더 내주시는, 이것도 답이 좀 이상한데 하여튼 제 마음이 잘 전해지기를
예. 예, 예. 지금 말을 하면 할수록, 예, 예. 네.
예, 김종민 씨가 좀 정리를 또 잘 해주실 것
네, 바라겠습니다.
정리를 좀 잘합니다.
같습니다. 예.
단점이요.
장점, 강점이요. 단점 아니고 강점.
단점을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단점.
예. 단점도 좋아요.
장점을 우리 승기 씨가 얘기해 주셨으니까 단점.
예.
단점.
예.
일단 못생겼고요. 일단
예.
둘 다요?
예.
예.
두 분 다.
둘 다 뭐, 아,
아, 그렇다면 유재석 씨가 강호동 씨에 비해서 좀 부족하다, 이런 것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건 뭘까요?
예, 예.
부족한 거를 일단은 뭐 많이 안 드시는 거.
예. 아, 소식, 소식.
많이 안 드시는 예, 소식. 일단 호동이 형 몸을 쓰시지만 재석이 형 입을 쓰세요.
예.
그래가지고 예.
아, 몸과 입. 예.
전 머리일 줄 알고 지금.
<laughs>
내심 기대했죠.
예, 입을. 예, 예.
예.
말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네, 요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자님들이 잘 좀 정리 부탁드리고요.
죄송합니다.
예, 예.
포장 좀 해주세요.
예.